자, 여기 고속도로 들어가는 램프인데요. 자, 도전! 우와! 오, <laughs> 와, 이럴 수가. 와, 여기 지금 고속도로 올라가는 램프거든요. 여기 코너가 엄청 급, 급해요. 그동안 현대차, 현대기아 차는 여기를 이렇게 손 놓고 올라갈 수 있는 차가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핸들을 이 정도로 감아주는 차가 없었는데, 최근에 엘에프에이 투로 업그레이드 된 차들이 이제 이게 가능해진 거거든요. 와, <laughs> 이거 사실 좀 기다리고 있었는데, 왜냐하면 제가 테슬라를 시승해 보면 사실 뭐 테슬라가 장점들도 많지만 그 중에서도 그래도 그냥 현실적으로 어떻게 보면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반자율 주행, 그 중에서도 차로 유지를 굉장히 잘해주는 건데, 그게 특히나 저런 고속도로 램프 이런 데서도 어, 차가 길을 잃지 않고 그대로 라인을 잘 따라가 주는 거, 그게 진짜 큰 매력이었었는데, 이제는 어, 현대나 기아에서도 엘에프에이 투로 업그레이드가 된 그런 차들은 저기를 저 정도로 따라가 준다는 거죠. 이야, 이거 참 잘했어요. <laughs> 아, 근데 망했어 진짜. 안녕하세요, 모터리언 박기동입니다. 네. <laughs> 궁금한 거 먼저 말씀드리느라고 지금 고속도로 램프를 이렇게 따라가는 거를 테스트를 해봤는데, 확실히 이전보다는 램프를 진짜 잘 따라가거든요. 근데 또 상황에 따라서는 살짝 놓치는 부분들도 있어서 아직까지는 조금 아쉬운 점이 있긴 있네요. 네, 사실 이제 테슬라 같은 경우는 거기서 놓친 경우를 사실 거의 못 봤거든요. 그런 거 생각해 보면 어, 엘에프에이 투로 업그레이드가 되긴 했지만 어, 상황에 따라서는 놓칠 수도 있더라. 네, 아, 지금 시승하고 있는 모델은요, 기아의 EV6 사륜구동 모델의 GT-라인입니다. 아, 망했어요. <laughs> 아, 이럴 수가. 자, 제가 그 다른 영상에서 이브이식스를 어, 신차를 계약을 했다는 말씀을 드렸고요. 이브이식스가 아직 차가 안 나왔습니다. 와, 이럴 수가. 이브이쓰리는 벌써 출고가 됐던데. 지금 오늘 EV3 시승 행사가 있어서 어, 시승 행사를 가는 길이고요. 그리고 제 차 이브이식스는 아마 이번 주말 전후로 해서 지금 차가 나올 것 같아서, 원래 계획은 제 차가 나오면 그 차 가지고 정식으로 어, 리뷰를 하려고 계획을 하고 있었는데, 이게 지금 신차 출, 저, 차 출고가 너무 미뤄져 가지고요. 지금 어쩔 수 없이 시승차를 구해서 먼저 일단 인사를 드리고 있고요. 네, 원래 계획은 그거였습니다. 어, 제가 사전 계약 첫날 거의 제일 일찍 사전 계약을 넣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신차가 좀 출고가 빨리 좀 되면 시승차가 풀리기 전에 먼저 차를 좀 소개를 해 드리려고 했었는데, 이게 어쩌다가 보니까 이 그 차 공장에서 준비가 안 된 게 아니고 그 친환경차 세제 혜택 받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 현대자동차 홈페이지 가서 보시면 가격표가, 전기차는 가격표가 두 개가 있어요. 전기차 하이브리드는. 그래서 원래 정상가가 있고 그 친환경차 세제 혜택 후 가격이라는 게 그 밑에 하나가 더 붙어 있거든요. 이거는 그 전기차 보조금이랑 다른 거고요. 그래서 보조금이랑 별개로 그 친환경차 보조금이 있는데 그 세제 혜택이 그게 결정이 안 나가지고 그것 때문에 시간을 엄청 오래 끈 거죠. 그래서 그게 불과 한 몇 주 전에 이제 그게 결정이 나서 차가 출고가 가능해졌다고 했는데, 그래서 원래는 지난주쯤에 이제 차가 나온다고 했는데 그게 또 갑자기 제가 이번에 차를 구입한 게 그 삼 년 장기 렌트로 차를 구입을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렌트카에는 또 인증하는 게 또 추가가 좀 더 있대요. 그래서 또 한 일주일 정도 더 밀려가지고 지금 아직까지 차를 못 받고 있는 상황이어서 하, 망했습니다. 그렇긴 하지만 차는 참 잘 골랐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이제 EV6 어, 처음 나왔을 때 그때 이륜구동 GT 라인을 한 사 개월 정도 탔었고, 또 GT-Line 지티도 EV6 지티도 한 일 개월 정도 탔었거든요. 그 기아 플렉스를 통해 가지고 탔었었는데, 아무래도 이제 기본 EV6 같은 경우에 어 제일 아쉬운 단점이라고 지적됐던 부분이 승차감 부분이었거든요. 이게 승차감이 약간 날카롭게 들어오는 점이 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던 게 이브이식스가 맨 처음 나왔는데 이거는 승차감이 조금 거친 면이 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나온 아이오닉 파이브는 승차감이 많이 부드러운데 이건 좀 약간 물렁물렁한 느낌이 좀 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아이오닉 식스가 나왔는데 이 아이오닉 식스가 어, 이브이식스랑 아이오닉 파이브의 중간 정도에서 그 부드러움과 안정성을 정말 교묘하게 절충을 잘 해가지고 이게 딱 스탠다드형으로 잘 갖춰진 그런 형태로 승차감이 세팅이 돼서 나왔다, 이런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그래서 이브이식스는 승차감이 사실 조금 아쉬웠는데 이미 많이 들으셨겠지만 이번 신형 이브이식스는 승차감이 진짜 좋아졌습니다. 제가 어제부터 계속 궁금해서 저도 계속 타고 있는데, 일단 승차감이 많이 좋아진 부분이 확실하게 제일 개선된 부분이죠. 왜냐하면 기존의 단점이었던 부분이 개선이 된 거니까. 그래서 그 점 정말 마음에 들고요. 그리고 단점이었던 승차감이 개선됨과 동시에 여러 가지 면에서 이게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개선이 많이 됐습니다. 일단 배터리 용량이 늘어났죠. 그래서 주행 가능 거리도 꽤 많이 늘어났습니다. 칠십칠 점 사 킬로와트아워에서 팔십사 킬로와트아워로 늘어나면서 사륜구동 이십 인치 기준으로 인증받은 게 사백삼십이 킬로미터로 늘어났거든요. 근데 실제로 주행을 해보면 당연히 훨씬 더 길게 나오겠죠. 그리고 지금 이 차는 시승차다 보니까 아무래도 기자분들이 조금 테스트를 많이 하고 과격하게 주행도 많이 했을 거라고 보긴 하거든요. 그렇게 했는데 오늘 아침에 이 차를 백 퍼센트 충전했을 때 주행 가능 거리가 오백칠십삼 킬로미터가 찍히더라고요. 그러니까 굉장히 많이, 실제로는 굉장히 많이 늘어난 거죠. 근데 그게 노멀 모드에서 에어컨을 일 단으로 켜놓은 상태에서 오백칠십삼 킬로미터가 찍혔어요. 그래서 그거를 에어컨을 끄고 에코 모드로 바꾸니까 오백구십일 킬로미터로 늘어나더라고요. 그래서 이야, 오백구십일 킬로미터면 사실 주행 거리는 진짜 괜찮은 거죠. 이게 사륜구동이니까. 그래서 지난번에 EV6 같은 경우에 백 퍼센트 충전했을 때 육백 킬로미터가 넘게 찍혔던 걸 생각해 보면 이 차도 아마 평상시에 연비 주행을 잘 한다고 생각하면 그러면 에코 모드에서 육백 킬로미터가 넘어갈 거라고 보긴 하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은 향후에 저도 좀 더 테스트를 하고, 아무래도 저도 평상시에는 연비 운전을 되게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테스트를 해가지고 최대 얼마까지 나오는지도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앞에 지브이팔십이 있는데요. 저거 자율주행차가 지금 테스트 차가 지나가고 있네요. 와, 위에 라이다하고 이런 거 막 다 달아놨어. 야, 저 차 지금 실내가 안 보여서 모르겠는데 운전자가 막 이러고 앉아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음, 자율주행 테스트 차가 지금 돌아다니고 있네요. 어. 아, 저건 현대에서 하고 있는 게 아닌가 보구나. 어, 지금 현대기아차의 연구용 번호판이 아니고 일반 번호판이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무슨 연구기관이나 그런 데서 지금 테스트를 하고 있는 차인가 봐요. 음. 자, 그리고 이브이식스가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개선된 부분들이 또 많이 있는데, 제가 생각할 때 가장 마음에 드는 것 중에 하나가 맨 처음 시작하면서 다짜고짜 보여드렸던 그, 어, 엘에프에이 투로 업그레이드 된 부분. 그래서 이 차로 유지하는 실력이 많이 늘어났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핸들을 이렇게 차로 유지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핸들을 이렇게 그 꺾으려고 해보면 반동이 꽤 심해요. 그렇다는 얘기는 전기 모터가 이 차 스티어링 휠을 구동하는 게 훨씬 더 강해져서 좀 더 급한 그런 코너에서도 차로 유지를 잘 해준다라는 거죠. 물론 일반 도로에서 그 직선주로나 그런 완만한 고속도로에서 주행할 때도 차로 중앙을 유지해주는 부분도 실력이 확실히 더 늘었고요. 그래서 그 부분도 어 굉장히 마음에 들고, 그리고 에이치디에이 같은 경우도 투로 업그레이드가 됐기 때문에 뭐 smart cruise control 걸고 가다가 자동으로 차선 변경해 준다든가 그런 부분들도 다 적용이 됐고요. 그 다음에 또 마음에 드는 게 이 스티어링 휠 감지하는 부분, 이게 현대에서 이야기하는 직접식 그립으로 바뀌어 가지고 그냥 손을 살짝 얹고만 있으면 핸들을 잡고 있는데 계속 핸들을 잡으십시오 라는 메시지를 이제는 더 이상 띄워주지 않는다는 거. 그리고 지난번에도 한번 어디서 잠깐 말씀드렸는데, 이게 직접식으로 바뀌게 되면 그러면 그 smart cruise control 걸고 주행을 하고 있을 때 그 자동으로 차선 변경해 주는 기능이 있잖아요. 그거에 대한 오류가 훨씬 더 줄어들어요. 그러니까 이게 정전식이 아니고 압력을 넣어줘야, 토크를 넣어줘야 되는 그 방식일 경우에 어, smart cruise control 걸고 주행을 하고 있다가 자동으로 차선 변경하려고 방향지시등을 넣을 경우에 어, 에러가 꽤 많이 일어나요. 왜냐하면 기본 조건이 운전자가 핸들을 잡고 있는 상황에서 smart cruise control 차로 유지가 다 켜져 있고 어, 핸들을 잡고 있는 상황에서 방향지시등을 그냥 원터치로 꺾는 거 아니고 원터치로 살짝만 터치해주는 조건인데, 근데 정전식이 아닌 기존의 토크를 감지하는 그 방식인 경우에는 이 방향지시등을 넣는 그 순간에 차가 운전자가 핸들을 잡고 있는지를 일단 체크를 해야 되는데, 그때 운전자가 핸들을 잡고 있지 않다고 체크되는 경우들이 왕왕 생기는 거죠. 그래서 방향지시등을 넣었는데 핸들을 잡으십시오라고 경고가 뜨는 경우들이 꽤 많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는 에러 상황인 거죠. 근데 이 정전식으로 바뀌고 난 뒤부터는 방향지시등을 넣었을 때 이 얘가 판단해 가지고 이쪽에 실선이냐 아니면 좌우에 들어오는 차들이 가까, 너무 가까이에 있느냐, 그런 것 때문에 지금은 지금은 작동 조건이 아닙니다 뜨는 경우는 있지만, 이게 핸들을 잡고 있지 않아 가지고 핸들을 잡아야만 변경해 줄 수 있습니다, 그런 메시지는 더 이상 띄워주지 않는 상황이 됐기 때문에 그 점에서도 이 정전식 그립으로 바뀐 부분은 정말 마음에 들고요. 그리고 이제 또 이쪽에 씨씨엔씨가 추가된 부분, 이쪽에 보시면 이제 시네마가 있죠. 그래서 지금 주행 중이어서 안 들어오지만 유튜브라든가 뭐 웨이브라든가 그런 부분들을 차에서 감상할 수 있는 그 부분, 어, 추가가 된 부분도 사실 전기차에 있어서는 굉장히 좋은 부분이거든요. 이게 전기차가 하나 아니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가 아니면, 국산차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가 없으니까 그냥 일반 하이브리드라고 하더라도 그나마 좀 낫긴 한데, 그냥 일반 가솔린 차나 디젤 차들은 이거 사실 저도 좀 쓰기 그렇거든요. 왜냐면 어차피 주행 중에는 못 보고 정차해 있는 동안에 만약에 잠깐 보겠다고 하면 엔진 시동이 계속 걸려 있어야 되잖아요. 그럼 정차해 있는 상황에서 계속 시동을 걸어 놓고 메인이 나오는 상황에서 볼 수 있기 때문에 진짜 아주 잠깐 보는 거는 뭐 어떻게 가능하겠지만, 이거를 뭐 보다가 어 재밌어 그래서 한 십 분 이십 분 계속 보기는 좀 부담스러운 게 사실이거든요. 그런 반면에 이제 전기차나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뭐 전기차는 당연히 이게 뭐 한 시간이고 두 시간이고 전혀 문제가 안 될 만큼 볼 수 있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서는 저거를 볼 수 있는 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죠. 근데 이제 지난번 다른 영상에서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이 부분은 향후에 이제 좀 개선들이 많이 필요한 게요. 어, 전기차로 갈수록 이런 엔터테인먼트를 차 안에서 즐기는 수요는 훨씬 더 늘어날 거라고 보거든요. 그렇게 봤을 때 이쪽 가운데 모니터는 확실히 더 키울 필요가 있어요. 지금 십이 점 삼 가지고는 좀 아무래도 많이 부족하죠. 그래서 최소한 뭐 테슬라 정도에서 쓰고 있는 한 십오 인치 정도가 최소한 그 정도까지는 가줘야, 씨씨엔씨를 생각했을 때 최소한 그 정도까지는 가주는 게 좋다라고 저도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그게 어 모니터가 커졌다고 하더라도 이 차를 뭐 좀 다양한 레저 활동, 특히나 이 차 같은 경우에는 브이투엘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다양한 레저 활동들까지 감안한다고 하면 어떤 기능들이 향후에 추가가 돼야 되느냐 하면, 지금 만약에 이제 오디오가 이 차에는 메리디안 오디오가 적용되어 있는데 어, 제네시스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제 돌비 애트모스도 지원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사실 공간 음향 자체가 굉장히 많이 향상이 되죠. 그렇게 봤을 때 이 그 향상된 음향에 비해서 모니터 사이즈가 너무 작거든요. 그러면 십오 인치로 늘어나면 좋은데 십오 인치도 사실 저 같은 사람 성향에는 좀 부족해요. 그렇다면은 뭐냐면 이 음향이랑 연동되어 있는 영상을 좀 더 대형 모니터로 원하면 대형 모니터로 연결해서 볼 수 있는 그런 장치들이 있으면 좋겠다. 물론 이제 그 대형 전기 에스유브이 개발되고 있는 어, 새롭게 개발되고 있는 대형 전기 에스유브이 같은 경우에는 천정에다가 좀 더 큰 모니터를 장착하는 게 지금 준비가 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뭐 그렇게 되면 뭐 훨씬, 그렇게 되면 사실 거의 아쉬울 게 없죠. 근데 이제 그런 차가 아닌 경우에를 대비해서 어, 이 영상을 이렇게 뽑아올 수 있는 그런 뭐 에이치디엠아이라든가 이런 케이블을 연결할 수 있는 장비들이 좀 필요하더라. 아니면 싱크를 연결할 수 있는 다른 어떤 장비들이 좀 필요하더라. 어, 그리고 아니면 지난번에 이브이 나인에서 보여드린 것, 드렸던 것처럼 이제 스마트 티비를 만약에 차 안에서 구동을 한다라고 했을 때는 어, 케이블을 연결해서 뭐 광 케이블이라든가 아니면 그런 뭐 이렉인지 뭐 에렉 뭐 그런 여러 가지 최신 디지털 케이블들을 연결해서 차 안의 오디오랑 좀 더 긴밀하게 연결될 수 있는, 연동될 수 있는 그런 시스템도 어, 이제는 전기차 안에서 좀 개, 그 자, 갖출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특히나 뭐 현대기아가 그런 부분들을 좀 앞서서 갖춰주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 외에도 디지털 키도 이로 업그레이드가 됐고, 또 지문 인식 뭐 이런 부분들도 추가로 적용됐고요. 이쪽에 그 전자식 룸미러도 적용이 됐죠. 예, 그렇게 해서 업그레이드 된 부분들이 꽤 많고, 또 디자인도 살짝 바뀌었는데 뭐 그거는 개인에 따라 취향이 있어서 호불호가 좀 갈리는 것 같긴 해요. 저도 신형으로 바뀐 부분도 나쁘진 않은데, 근데 보면 또 구형이 더 예뻤다는 생각이 여전히 좀 들기도 하고, 어, 그렇긴 합니다. 근데 이제 인테리어 같은 경우는 이쪽 스티어링 휠이 요게 지티 라인이어서 쓰리 스포크 휠로 바뀌었는데, 요거 디자인 자체는 나쁘진 않아요. 그렇긴 한데 제 생각에는 이 드라이브 모드가 이 가운데로 내려온 부분은 좀 아쉬워요. 기존에는 여기 옆에 붙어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잡고 있다가 이렇게 바로바로 누르면 되니까 그거 저는 굉장히 편리하기도 하고 기능적으로도 그게 굉장히 좋은 거거든요. 그래서 그게 마음에 들었었는데 이거는 하려면 손을 이렇게 움직이, 움직여서 이렇게 눌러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 있는 것보단 낫긴 하지만 이쪽에 붙어 있었던 거에 비하면 이건 오히려 좀 더 안 좋은 거다, 기능적으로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디자인적으로는 뭐 깔끔할 수밖에 없긴 한데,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조금 아쉽고, 그리고 그 외에는 뭐 기존이랑 거의 비슷한 형태고, 지난번에 어 신차 소개하면서 또 소개를 꽤 많이 해드렸고요. 그리고 말씀드렸듯이 오늘 지금 이브이쓰리를 시승하러 가는 길이어 가지고 어 아마 이브이쓰리에 집중해서 EV3 영상이 먼저 나갈 것 같은데, 그리고 EV6 같은 경우는 간단한 소감 우선 먼저 전달 드렸고요. 제 향후 이제 차가 나오게 되면 제가 이제 그 장기 렌트를 선택한 이유가 나름 있습니다. 지금 제가 그 기아 자동차에서 운영하고 있는 기아 렌트를 저도 처음 써보는데, 예전에 롯데 렌트카를 썼는데, 근데 이번에 기아 같은 경우는 저도 지금 상, 이해가 좀 잘 안 될 정도로 지금 워낙 그 좋은 조건이 있어 가지고 그 부분 좀 다음에 제가 차를 받고 난 뒤에 한번 소개를 해 드리기로 하고요. 그리고 제가 완전 풀옵션은 아니고 일부 기능 몇 개를 옵션을 뺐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차를 구성했는지 그런 부분들도 좀 소개해 드리고, 직접적으로 이제 또 궁금한 부분들 좀 더 많이 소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루가 지났습니다. 어제 이브이쓰리를 시승하고 왔는데요. 어, 어제 이브이쓰리를 시승하러 갈 때 이브이식스를 먼저 탔었고, 그리고 이브이쓰리를 시승하고 나서 돌아오는 길에도 또 이브이식스를 타다 보니까 그래서 거의 비교 시승에 가까울 정도로 <laughs> 그런 시승이 됐고요. 그래서 어, 직접적으로 비교할 수 있는 부분들이 좀 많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도 추가로 좀 전달을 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이브이쓰리가 승차감이 엄청 좋더라고요. 그래서 시승기에서 어, 이브이식스보다 이브이쓰리가 승차감이 더 좋아 이런 말씀을 여러 번 드렸는데, 그게 이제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뭐냐 하면 어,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은 기본적으로 이브이쓰리가 이번에 새롭게 완전히 어, 새롭게 개발이 되면서 적용됐던 게 그 진폭 감응형 댐퍼랑 함께 hydro bush를 적용을 했거든요. 그래서 진폭 감응형 댐퍼 자체가 그 뭐 롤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아니면 차의 컨디션에 따라서 이게 자기 스스로 감쇄력을 어느 정도 조절을 해줄 수 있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산길에서 롤을 억제해 준다든가 그런 면에서도 되게 탁월했었고요. 그리고 일반 도로를 주행할 때도 그 잔진동들이 들어오는 부분, 그 부분을 이브이식스보다는 좀 더, 조금 더 걸러주는 그런 느낌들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게 그 hydro bush의 역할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살짝 했었는데, 그런 반면에 EV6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역시나 진폭 감응형 댐퍼가 새롭게 추가가 됐죠. 근데 hydro bush가 적용되진 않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서 약간의 그 노면에서 충격이 들어올 때 그 충격을 걸러주는 게 이브이쓰리가 조금 더 잘 걸러줬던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살짝 하고 있고요. 그렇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이브이식스는 휠베이스도 훨씬 더 길고 차도 더 넓기도 하고, 그다음에 키 자체가 아무래도 더 낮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안정감 면에서도 훨씬 유리할 뿐만 아니라 뭐 고속주행에서든 전반적으로 조금 고급진 주행 감각을 주는 거는 또 이브이식스가 장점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뭐 서로 그, 그 어떤 물리적인 특성에 따라서 약간의 차이가 있긴 하지만 생각했던 것보다 이브이쓰리가 승차감이 굉장히 좋았던 점은 굉장히 인상적이었고요. 그리고 이브이쓰리에 새롭게 적용된 기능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전기차 전용의 파워 전원 시스템이라든가 아니면 아이페달 삼 점 영 이런 부분들도 독특했었는데, 근데 사실 아이페달 삼 점 영보다도 더 인상적이었던 건 개인적으로는 스마트 회생제동 이 부분이었거든요. 그러니까 회생제동의 오토 모드가 있잖아요. 지금 여기도 오토 모드가 있는데 오토 모드에서 이렇게 놓고 만약에 엑셀에서 발을 떼면 앞에 지금 차가 서 있잖아요. 그러면 자기가 알아서 감쇄, 차를 속도를 좀 더 많이 줄여주거든요. 그렇죠. 앞에 만약에 차가 없으면 관성주행을 훨씬 더 길게 해주고, 앞에 차가 좀 가까이 있다 그러면 회생제동을 좀 더 강하게 해가지고 제동을 좀 더 많이 걸어준단 말이에요. 그게, 어, 이 회생제동 시스템의 오토 모드거든요. 근데 방금 보셨던 것처럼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앞차에 가까이 오니까 제가 브레이크를 안 밟고 있으니까 충돌 경고를 띠디디디 울려서 제가 브레이크를 밟게 유도를 했거든요. 근데, 어, 이브이쓰리는 그 스마트 회생제동이 얘랑 달라가지고 어, 지가 알아서 서요. <laughs> 그거 제가 시승하면서도 계속 여러 번 편하다고 말씀드렸는데, 그 차를 타다가 이 차로 옮겨와서 그게 없는 거를 바로 시승을 해보니까 와, 그게 얼마나 편했는지 바로 이해가 되더라고요. 예. 그래서 EV3 같은 경우에는 방금 같았으면 지가 알아서 차가 있으니까 회생제동을 많이 걸어서 속도를 줄이다가 여기 앞에 가면 적절한 거리에서 지가 서요. 다시 재출발은 안 되죠. 이게 smart cruise control이 아니니까 재출발은 안 되지만 회생제동으로 차가 정차할 때까지 세워주는데, 그게 스마트 그 오토 모드에서는 앞차랑 간격을 생각해서 그거에 맞춰서 세워준다라는 거죠. 그래서 와, 그 스마트 회생제동 그 부분은 제가 봤을 때는 엄청 편하더라고요. 실제로 도심에서 주행할 때 아주 강하게 막 가속 주행하다가 급가속을 급감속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만 아니라고 하면, 그럼 이렇게 가다가 그냥 엑셀에서만 발을 떼잖아요. 그러면 저 차에 맞춰서 지가 알아서 차를 세워줘요.
와, 그거는 제가 봤을 때 진짜 편하고 좋더라고요. 그거를 써보고 그게 없는 차를 타보니까 그게 바로 이해가 되는 거죠. 그런데 이제 이 차 타다가 다시 그 차로 돌아가면 와, 진짜 편해, 이런 걸 제대로 느낄 수가 있겠죠. 예. 그리고 또 차이가 그 이브이쓰리에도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있거든요. 근데 사이즈는 그 헤드업 디스플레이의 면적은 제가 봤을 때 비슷하거나 아니면 이브이쓰리가 조금 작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그 smart cruise control을 걸고 가보면 이 차 같은 경우에도 주변 내가 주행하는 차로 바깥에 지나가는 차들, 또 내가 앞쪽에 어떤 차가 있으면 그 차가 있다라는 거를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에 표시를 해주거든요. 그래서 옆에 차가 지나가고 있으면 그 차 그 위치 위치마다 그 사각형 박스 같은 거를 이렇게 하얀색 직육면체 박스를 이렇게 그려줘 가지고 그 차가 움직이고 있는 걸 보여주는데, 근데 이 차 같은 경우에는 그 차들을 인지해 가지고 그거를 그냥 사각형 그 직육면체 박스로 보여줘요. <laughs> 그런 반면에 이브이쓰리는 그거를 이렇게 세단 형태로 보여주더라고요. 차, 차처럼 만들어 가지고. 그래서 아, 이것도 그새 업그레이드가 됐네, 그런 점들도 발견할 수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이브이쓰리는 이 십이 점 삼, 십이 점 삼 인치 이게 평면이거든요. 얘는 이제 커브드잖아요. 근데 이브이쓰리는 평면인데 가운데 여기 비어 있는 부분 오 인치짜리에다가 그 에어컨 관련된 정보들을 띄워주죠. 그게 이브이나인이랑 같은 걸 쓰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는데 그게 이 두 개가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가운데 비어 있는 공간을 채워준다라는 의미로서는 나름 의미가 있긴 하지만, 실제로는 이게 핸들에 거의 가려져 있어 가지고 그게 효용성 자체가 조금, 저는 조금 그다지 효율적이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이게 세, 세팅을 바꿔서 보려고 그러면 고개를 이렇게 돌려야 되니까, 그래서 그거 조금 불편했었는데, 저는 차라리 개인적으로는 어, 여기 아무것도 없는 게 훨씬 더 낫다는 생각을 합니다. 여백의 미가 있잖아요. <laughs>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이렇게 floating으로 되어 있긴 하지만 이 공간을 쓸 수 있는 게 별로 없는데, EV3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변환, 기어 변환하는 거를 칼럼으로 옮기다 보니까 여기에 이제 테이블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 테이블을 활용할 수 있는 면에서는 그것도 사실 상당히 괜찮다는 생각이 들고, 아, 그리고 개인적으로 EV6 예비 오너로서 아쉬운 부분은 이 일열의 방석 부분 길이가 이브이, 이브이쓰리가 더 길어요. <laughs> 제가 그거 어, 이브이쓰리가 더 긴데? 그렇게 생각하다가 다시 돌아와서 앉아보니까 허벅지가 여기는 조금 뜨거든요. 근데 이브이쓰리는 거의 좀 커버가 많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게 이브이쓰리가 이거 거의 하극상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많은 부분에서 이브이식스보다 좀 더 한 단계 높은 그런 뭐 가치를 갖고 있었다는 게 좀 확인이 됐었고요. 근데 이제 결정적으로 이제 이브이쓰리는 아무래도 사륜구동이 없으니까 또 전륜구동 모델이고, 그래서 그런 점에서 차이가 나긴 하지만 또 이열, 이열 공간이라든가 전체적인 차체 크기나 이런 데서 또 차이가 나기도 하고, 그래서 뭐 일단 필요에 의해서 제가 이브이식스를 선택하긴 했지만 막상 두 개를 직접 비교를 해보니까 와, 이브이쓰리의 경쟁력이 굉장히 높긴 하더라고요. <laughs> 좀, 좀, 좀 배가 아픈. 아, 그리고 오디오도 하만카돈이 적용되어 있는데 하만카돈도 상당히 괜찮았던 것 같아요. 지금 여기 있는 메르디안도 이게 메르디안이 조금 더 낫다고 생각하는데 그거를 점수를 예를 들어서 백 점 기준으로 해서 하만카돈이랑 메르디안의 점수 차이를 십 점 이상 주기는 어렵거든요. 십 점 이상은 절대로 안 되고 불과 한 오 점, 메르디안에 한 오 점 정도 점수가 더 높은 그런 정도여 가지고 하만카돈 오디오도 나름 뭐 괜찮았던 것 같기도 하고요. 음. 그리고 어제 EV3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제 총 주행 가능 거리가 얼마가 되는지를 뭐 정확하게 여러 번 반복해서 체크해 볼 수 있는 상황은 아니어 가지고요. 일단 뭐 백 퍼센트 충전됐을 때 한 오백 중후반대 정도를 가능할 수, 갈 수 있는 거리가 된다라는 것 정도만 확인했었고, 지금 EV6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번에 총 세 번을 풀 충전을 했어요. 완속으로 풀 충전 백 퍼센트를 총 세 번을 했는데 세 번째 드디어 <laughs> 드디어 백 퍼센트 충전했을 때 주행 가능 거리가 육백 킬로미터가 넘었습니다. 지금 아침에 보니까 그 에코 모드에서 그 다음에 에어컨을 끈 상태에서 육백육 킬로미터가 나오더라고요. 와, 드디어 제가 아마 계속 꾸준하게 타면서 연비 운전을 계속 많이 하면 육백 킬로미터가 넘게 찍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늘 아침에 드디어 세 번째 풀 충전 해보니까 육백 킬로미터가 넘게 찍혔다는 거, 아, 엄청 반가운 소식입니다. 이번 EV6 시승은 요 정도에서 일단 간단하게 마치고요. 어, 곧 이제 제가 제 차가 나오면 그 차 가지고 좀 더 다양한 테스트들도 많이 해보고요. 아, 그리고 약간 예고처럼 말씀드리자면 스포일러, 어, 제가 이제 다음 제 차를 받으면 그때 말씀드릴 내용 중에 약간 천기누설 같은 게 있습니다. <laughs> 뭐냐면, 어, 기아의 전기차를 굉장히 싼 값에 이용할 수 있는, 탈 수 있는 방법. 와, 저는 이번에 사실 그 잘 모르고 그냥 이렇게 이렇게 이번에 한번 해보면 어떨까 했는데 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좋은 조건으로 차를 탈 수 있는 방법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도대체 가능한 건가? 그래서 왜 그런 게 가능한 건지 그런 얘기들을 포함해 가지고 어 제가 EV3, 이브이식스를 좀 더 싸게 어 이번에 탈 수 있게 된 거, 그 얘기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생각에는 이거 천기 누설인 것 같은데 이거 이거 나가면 기아가 좋아할지 안 할지 저도 사실 잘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이게 제가 봤을 때 기아가 이게 좀 하여튼 그래요. <laughs> 그래서 하여튼 기대해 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스마트 회생제동 그거는 이 오티에이로 업그레이드 해줄 수 없나? 이브이식스에 그거 넣어주면 진짜 좋을 것 같은데.